누가 봐도 종강했어.
인정.
은비야 뭐 볼 거야?
걸그룹 메이크업. 대박이다. 걸그룹 메이크업.
은비는 메이크업북을 보고 저는 하이 큐.
하나 더 있어. 황제의 외동딸. 딱 봐도 레알 순정.
아, 근데 너무 즐겁다.
인정.
미래는 지각!
하니 메이크업 해볼까? 하니 메이크업? 아, 개재밌겠다.
아, 메이플 스토리 보고 싶었는데 80 몇 권부터밖에 없어.
80 몇 번? 그거 도도 죽잖아.
걔 기억도 잃지 않냐?
다 죽잖아, 거기. <laughs> 그리고 새로 시작하잖아.
멋있어.
네.
아이돌이 왔어.
아, 진짜 한번 가긴 해야 되는데.
맞아, 방학 한 달 남았지.
방학이니까. 진짜?
고등학교는 방학 한 달 남았지.
아, 고등학교 나는 너 말하는 줄 알았지. 너 방학 한 달.
저는 종강했어요.
<laughs> 나도. 결국 대학생이 되었다고 한다.
근데 진짜 웃기지 않아? 우리 막 작년이지 그거 우리 막 대학 가자고.
응. 응.
이걸로 대학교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내 말이.
2호선 타고 가는 대학교 브이로그.
응. 오늘은 친구 은빈의 대학교를 가봤습니다. 그거 딱 작년이야. 딱 이맘때쯤에.
아, 소름. 잠 못 자, 보재.
미래야, 너 못 잤어?
아니.
그럼?
되게 피곤해 보여.
나 오다 자빠져서.
나 자빠졌어?
계단 4개씩 넘어져서 그 집 가서 옷 갈아입고.
그거나 물어봐야지. 진짜 이 머리 베토벤 같냐고? 이거 베토벤 머리?
미래가 계속 베토벤이라고 놀리고 있습니다.
이게 베토벤 머리야? 어딜 봐서?
아예 가서.
되게 좋은데.
사치 쩐다.
야, 원래 만화 카페 와서 잠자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이러려고 하는 거잖아.
빨간.
아, 맞아. 대학 가면 생기는 거.
빨모.
아니, 빨모 말고. 대학 가면 생기는 거.
<laughs> 야, 나 방금 웃고 내 얼굴 보고 놀랬어.
대학 가면 생기는 건 문신과, 아, 안 보이네. 문신과,
숙취, 숙취.
아, 숙취와 썸남.
아, 그 F, F, F.
아,
항상 F.
야, 너네 다 학점 나왔냐?
아니, 나 내일 나와.
나 안 나왔어. 나 하나도 안 나왔어.
나
나 내일 나와.
나도 내일 정도에 나올 것 같아.
7월에 나와. 근데 그 메이크업 왜 네가 보고 있어?
내 말이, 야, 내 거야.
카라 구하라 맘마미아 메이크업.
방귀 낀 거 아니야?
아, 방귀 꼈어.
방귀인 거다, 이거.
응. 넌 특별히 사체스 소개시켜줄게.
산체스?
사체스.
산체스 미역국 미역국 <laughs> 내가 끓여다 줄게.
사학과 최고 쓰레기. 너무 싫어, 진짜. 소름 돋아.
날 진짜 흐리다.
그리지 마. 아, 날이 이게 뭐야.
저거나 봐줘.
뭐? 메가커피?
아니.
아, I'm sorry.
<laughs> 언니 진짜 사람도 없다.
너 길고 본 거야?
나 길고.
너 그러다 본 거.
야, 바람보다 목도리 생김.
반응이 왜 그래? 뒤질래?
<laughs> 곧 죽겠다.
도끼는 갔었고.
<laughs> 이 정도면 우리가 얼마나 안 좋은 날씨에 만났는지 모두가 알겠지?
응.
아유, 간종 일로 와라.
그럼 일단 파스타.
귀걸이 예쁘네.
귀걸이 말한 거야? 너 말고.
오늘 너 어디 맞아서 그랬나?
은비야. 뭐지?
도도해.
뭐지? 방금 저거 뭐지?
이분은 세계 최고 유튜버.
실버 버튼 받자.
광고 넣어? 광고 넣어? 광고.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서.
근데 나 진짜 너가 그 브이로그 안 올린 이후로부터 다른 사람 브이로그도 안 본다? <laughs>
그니까 나도 브이로그 안 봐. 그거 말고.
그래서 내 피드에도 안 떠. 브이로그가. 다른 사람 브이로그 안 떠. 안 보니까.
왜 이렇게 날 좋아해?
I love you. I miss you every day.
I miss you every day.
<laughs>
아, 남영쌤도 봤어, 어제.
대박. 너무 추억이네.
오늘 썸네일 뭐야?
이거?
아.
<laughs> 이거?
같이 해, 같이.
야, 눈도 커져.
아, 뭐야? 빠르네?
오. 오늘 인스타니까.
이거 뭐였지? 아마
왜 나랑 얘 동생밖에 없어.
그래서 맨날 술 마시고 늦게 들어가는 거야? 부럽다.
아무도 안 찾아.
오케이. 가지랑 풀만 남기는 것 봐.
<laughs> 현식.
이렇게 시작하잖아.
이거 캡처해서 프사로 써야지.
<laughs> 여기 내가 이렇게 걸려있는데?
어, 그대로 할 거야.
내 영상에 넣어줄게.
하얀 미소.
갑시다. 와, 대박이다.
그냥 망했음.
오늘 날씨 역대급이야.
5,000원 넣어.
하하.
아, 네가 힘든 노래만 했잖아, 네가.
근데 힘들어야 재밌어, 노래방은.
인정. 너 힘들어.
어연이 사진 없어. 나빴다. 맛있는 음식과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어연이 없음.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서 자기 사진 올렸어.
자기를 너무 사랑해.
잠깐. 자기의 뿜뿜. 그럼 가면 언제?
7월, 아, 근데 가는, 우리 레알 계획 빨리 정해야 돼.
가자.
나 내일 알바.
바이.
바이바이.
바이. 다음엔 꿀잠 요가 방송으로 나오기.
뭔데?
나 요가 배운 적 있으니까 날 따라오도록 해.
저희는 다음 시간에 요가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날 따라오도록 해.